안녕하십니까. 더팩트 강일홍 기자입니다. 9월 3일 수요일 강일홍의 오늘연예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은 오직 시청률이 전부입니다. 어떤 그럴싸한 명분을 내세우더라도 결국 시청률이 진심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야기거리를 만들고 이슈를 만들어 주목을 받고 싶은 건 시청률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예능 프로그램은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들춰내 관심사로 몰고 가기가 쉬운데요. 문제는 실제 본인들의 의사와는 다르게 사전에 짜여진 각본에 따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미리 스토리라인을 만들고 시청자들이 궁금해할 내용을 중심으로 짜는 건데요. 예를 들면 어떤 금실전 연예인 부부가 방송에 나와서 평소 알고 있던 모습과 다르게 갈등을 일으키는 모습을 보여주면 시청자들은 놀라면서 궁금한 내용을 빠져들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사전 약속된 컨셉에 따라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이런 갈등 이후에 관계를 풀어주는 그런 장치가 있긴 합니다만, 엄밀히 얘기하면 본인 의사와 무관하게 이야기가 진행됐다는 점에서 보면 좀 문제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룰라 출신 예능인이죠. 방송인 이상민이 재혼한 지 이제 5개월 됐습니다. 불과 엊그제만 해도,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재혼 관련된 내용들이 방송을 계속 타면서 대중의 시선을 끌었는데요. 재혼한 지 5개월 만에 이혼을 언급하는 내용이 방송이 돼서 어쨌든 그 의도와 관계없이 시청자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어제 방송된 SBS 돌싱포맨에서 차태현이 이혼 안 하고 돌싱포맨에 들어와도 되냐, 이혼하고 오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느냐, 이렇게 지나가는 말로 묻자 이상민이 혼인신고할 때 물어봤다. 이혼신고도 바로 하면 끝이 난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김준호는 혼인신고를 하러 가서 왜 그런 걸 물어보냐고 의아했고, 이상민은 그냥 물어봤다고 말합니다. 탁재훈이 습관적으로 물어봤다고 얘기하면서 황당해했고요. 이상민은 구청에 이혼신고서가 있다라고 이렇게 짧게 답합니다. 이상민의 이런 언급은 그냥 재미삼아 얘기할 수 있는 걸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매우 불편하고 부적절해 보입니다. 아까 처음 제가 얘기했듯이, 배경을 설명했듯이 지난 4월에 따로 결혼식은 하지 않았지만 혼인신고를 하고 가정을 꾸렸습니다. 이상민은 재혼이고요. 상대 여성, 아내는 초혼이라서 두 사람의 그런 어떤 애정어린 그런 모습들이 쭉 방송을 타고 그 과정을 굉장히 의미 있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이런 모습을 보는 거는 아무리 방송에서 재미를 위한다고 하더라도 불편하다, 이런 반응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부부가 살면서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은 있습니다. 부부싸움을 하다 감정적으로 격해지면 어떤 얘기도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아무리 격해져도 우리 갈라서자, 이런 말은 쉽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또 상대방 부모님이라던가 가족을 언급하는 말도 부부싸움 중에는 금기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하는 말이라고 겉으로 표현되는 그냥 하는 말이라도 말은 인격입니다. 그 자체가. 언젠가는 말을 통해서 언급되는 말은 행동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점에서 보면 신중해야 합니다. 이상민은 지난 7월에도 이혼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SBS 미운 우리 새끼에 이상민이 출연해서 재혼 3개월 만에 이혼 변호사를 만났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또 지난달 방송된 돌싱포맨에서는 탁재훈이 이상민의 전처 이혜영을 간접적으로 언급하는 모습이 전파를 타기도 했습니다. 이상민은 어제 방송에서 결혼하고 나니까 명분이 있어도 혼나고 명분이 없어도 혼나더라. 어차피 혼날 거 명분이 있어서 혼나는 게 낫다. 이런 말도 했는데요. 저는 이상민과는 개인적으로 기자와 연예인 관계를 떠나서 개인적으로도 오랜 친분이 있습니다만, 제가 아는 이상민은 심성이 착하고 심지가 굳은 연예인입니다. 그건 분명 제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컨셉이라도 방송에서 불과 이혼한 지 5개월 만에, 만으로 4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혼을 언급한 것은 논란을 스스로 자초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본인 스스로 내뱉은 말이니 누굴 탓할 수도 없겠지만 이상민을 지지했던 누리꾼들조차도 시청자들조차도 의아해하고 있다. 이런 거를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우 이시영 얘기입니다. 이시영이 임신 8개월 만삭의 몸으로 미국에서 마라톤을 완주했다는 소식이 SNS를 통해서 알려졌습니다. 이시영은 어제 자신의 SNS에 글과 사진을 올려 아들아, 멋진 마라톤을 너와 함께 했다니 너무나 뭉클하고 내가 대견스럽다. 엄마가 정말 고맙다. 이런 내용으로 직접 마라톤 완주 소식을 SNS에 전했는데요. 세계 7대 마라톤인 시드니 마라톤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다. 저희 가족 초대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을 가져갑니다. 이런 말도 함께 올렸습니다. 이시영이 아들과 함께 미국에 여행 중이라는 소식을 얼마 전에 전했는데요. 아들과 함께 시드니 마라톤에 참여해 나란히 10km 마라톤을 완주했다. 그런데 임신 8개월, 만삭의 몸이다. 8개월이면 거의 배가 남산만하다고 흔히 얘기하는데요. 굉장히 움직이는 것도 사람에 따라, 체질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려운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임신 8개월 몸으로 마라톤을 완주했다. 물론 쉬엄쉬엄 뛰었다 하더라도 대단한 일입니다. 출발 전에 인증샷을 찍고 뛰기 시작한 이시영이 일반인들 보통의 경우라면 굉장히 힘들 텐데 힘든 기색 하나 없이 결승선에 도착했고 또 아들과 완주 메달을 목에 걸고 인증샷을 남겼습니다. 누리꾼들은 진짜 대단한 엄마다. 임신 8개월에 10km 달리기가 가능하냐? 사실 저도 좀 의아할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요. 다들 놀랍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시영은 스포츠인입니다. 미혼 시절에 권투 선수로 활약한 적이 있죠. 연예계 대표 체력과 근성, 승부욕, 끝판왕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복싱 선수로 다져진 체력과 운동 능력을 바탕으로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했죠. 아무리 그렇더라도 임신 8개월은 좀 놀랍다 이런 반응이 많고요. 이시영은 2017년에 9살 연상의 요식업 사업가와 결혼해서 8년 만인 올 3월에 이혼했습니다. 첫째 아들을 갖고 있고요. 전 남편과는 이혼한 이후에 시험관 시술로 임신을 했는데 지금 그래서 그 둘째가 임신 8개월입니다. 남편 동의 없이 시험관 시술로 임신했다 그래서 화제에 올랐었는데 어쨌든 대단합니다. 곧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골때녀, 축구 예능 골 때리는 그녀들 얘기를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골때녀 논란이 휩싸였다는 소식이 바로 어제 제가 전달했습니다만 이 프로그램 G리그 결승전과 관련해 편집 투명성 논란이었죠. 팬이 올린 공식 성명문을 어제 발표됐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지난 1일 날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 G리그 결승전 논란과 관련해 이제 국민청원으로 번졌습니다. 파장이 계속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골때녀 시리즈 갤러리가 지난 1일 공식 유튜브 풀 버전에서 후반 12분 FC 원더우먼 마시마 선수의 경고 장면, 이 장면이 편집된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경기 기록 심판 보고서 공개 등 8개 항목의 요구사항을 담은 성명문을 발표했죠. 팬들은 핵심 판정 장면의 미공개는 경기 공정성의 방송 신뢰와 심각하게 어긋난다. 편집 투명성을 확보해야 한다. 이렇게 촉구했습니다. 하루 뒤인 어제 국민청원으로 이어졌는데요. 국민청원에 올린 한 시민은 국민신문고에서 예능이라 하더라도 주심이 대한축구협회 등록 국제심판인 이상 공정성 논란은 국민체육진흥법상 편파 판정에 해당한다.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꼬집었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와 산하 스포츠윤리센터 조사 개시를 요청했습니다. 실제로 스포츠윤리센터는 체육인의 권익보호와 스포츠 비리조사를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심판 대상 신고 역시 접수가 가능합니다. 이런 입장을 국민신문고에 밝힌 것입니다. 시청자들의 불만은 SBS 시청자 게시판에서도 확인되는데요. 한 누리꾼은 이번 결승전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공정한 스포츠 경기로서의 최소한 기준조차 지키지 못했다. 재시합 추진과 심판 운영의 철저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최근에 불거진 여자 배구 한일전 홈콜 논란과도 맞물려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스포츠 공정성을 둘러싼 논란이 연이어 터지는 상황이 우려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 어젯밤 TV입니다. 어젯밤 방송된 임영웅 관련 소식입니다. 예전에는 35살쯤에 결혼하고 싶었다. 그런데 지금은 더 늦게 하고 싶다. 원래대로라면 올해 결혼해야 하는데 지금은 전혀 결혼할 생각이 없다. 어젯밤 방영된 SBS 섬총각 영웅에서 임영웅이 한 말입니다. 임영웅은 궤도, 임태훈, 이희경과 대화를 나누던 중에 결혼 생각 없냐는 질문이 나오자 이렇게 답했습니다. 임태훈은 결혼하면 좋은 점이 있다. 두 사람의 인생이 합쳐진다. 이렇게 말했고, 궤도는 결혼은 타이밍이라며 적절한 나이에 결혼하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 임영웅이 아직은 전혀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말한 건 이런 주변 조언에 공감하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예전엔 임영웅도 35살쯤이라고 말했던 이유가 일반적인 사례를 염두에 두고 한 말이겠죠. 다만 임영웅이 음악에 몰두하면서 우선순위를 바꾼 것으로 보이는 대목인데요. 자신이 추구하는 음악의 완성도를 어느 정도까지 올려놓은 뒤 결혼은 그때 가서 고민하겠다. 물론 결혼도 우리가 우리 인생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임영웅이라는 대한민국 최고 가요계 정상에 올라서 있는 그 반열에 올라 있는 임영웅이 음악에 대한 본인의 음악 세계 그리고 그 책임감을 우선시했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생각은 팬덤이죠. 영웅시대와도 이미 오래전부터 공감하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 회원수는 작년 말 기준 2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달 말부터 정규 2집 발표와 방송 출연, 그리고 이달 중순 K리그 축구 시추 행사, 여러 일정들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갈수록 분주한 상황인데요. 곧 이어질 전국 투어 콘서트에도 기대가 한껏 쏟아지고 있습니다. 콘서트는 10월 17일부터 사흘간 인천 송도 컨벤션을 시작으로 전국에 걸쳐 본격적으로 돌입하게 됩니다. 오늘 강일홍의 오늘 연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